저거 이거부터 올려야지. 이거부터 올려야지.
응.
아, 범벅이전
제이 이거부터 올리고.
제이 자리 먼저
필수죠.
맞아요, 맞아요.
제이 자리부터.
세팅하고 여기다 하고 그걸 내가 저기 해줄게.
응? 어.
어? 어? 어?
어.
어? 어머!
아니라 저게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어머! 그래, 저맘때 둘째가 많이 생겨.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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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두 분 백일상 차리다가 뭐 하시는 거죠?
그래. 아, 이제 좀 여유롭다 이거지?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laughs>
어?
여보.
어?
그래서 이게 아 정말 정말
아이고, 좋다, 좋아. 아우, 신혼이다.
어, 여보! <laughs> 어, 백일상 엎을 뻔했다.
아유, 차리기도 전에 엎을 뻔했어요.
그래, 신혼이다.
이거. 우리는 어떻게
오케이.
어떻게 배가 딱 맞닿냐?
배가 여기 여보, 이 넓은데 왜 우리가 못 나가요?
저 사이 못 지나오고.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아니, 밥도 안 먹고 이걸 하고 있는데 왜 그걸 못 나가, 우리?
딴 데는 하나도 안 닿는데 서로 배가 먼저 딱 닿.
핑크빛이 아주 개그가 됐어요.